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뉴 SM3 관련하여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쓰리는 제가 제대로 운전해본 첫 차입니다. 어, 물론 제 차는 아니었고 제 친구가 고등학교 졸업 선물로 받은 차였습니다. 그 당시 이 차가 막 처음 나왔을 때였습니다. 최고 등급 알이를 친구가 뽑아서 그거 타고 여행도 많이 가고 빌려서 운전도 하고 많은 추억이 있는 차였습니다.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에스엠쓰리는 출시된 지 십 년이 넘은 차입니다. 그리고 부분 변경으로만 이천십구 년까지 버티다가 사라진 차입니다. 처음 이 차가 출시되었을 때 경쟁 모델은 현대는 아반떼 에이치디였고 기아는 포르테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엠디와 케이쓰리가 나오게 되었죠. 그 당시 차들에 비하면 상당히 세련되고 차도 상당히 컸어요. 그 당시 준중형 차 중에 가장 큰 덩치를 자랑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 당시에는. 디자인은 아반떼 에이치디와 포르테와 비교한다면 지금 봐도 상당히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싫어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좋아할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내는 고급스럽지는 않고 뭔가 심심한 디자인입니다만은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친구가 아직 이 차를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친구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타고 있고 에스엠쓰리는 그냥 집에 주차만 해놓고 아예 안 타더라고요. 오랜만에 한번 타봤었는데 솔직히 실내도 지금 타보니까 좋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요즘 차들을 워낙 많이 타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차들이 워낙 실내가 좋다 보니까. 특히 초기형은 알이 등급임에도 블루투스 기능이 없었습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예전에 친구랑 안 될 리가 없다고 찾는다고 별 쇼를 다 했었는데 인터넷 보니까 없더라고요. 나중에는 추가가 되었습니다. 공간은 차가 커진 만큼 충분히 타고 다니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충돌 테스트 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안전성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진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 이 당시 보스 오디오가 탑재되고 카드 스마트키, 풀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등이 있어서 나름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서 가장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바로 엔진 미션입니다. 이때 아반떼 엠디와 케이쓰리가 출시되고 걔네들은 백사십 마력의 엔진을 달고 나왔습니다. 근데 SM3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자연흡기 엔진에 씨브이티 미션을 결합해서 백십이 마력의 십오 점 구 토크를 발휘했습니다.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점 영 가솔린 모델도 있었는데 우리나라 정서상 작은 차에 큰 엔진을 넣는 걸 정말 안 좋아하기 때문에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일 점 육 엔진의 경우에는 수치로도 상당히 낮은데 실제로도 운전해보면 정말 안 나갑니다. 그 당시 저희는 여기에 막 네다섯 명씩 타고 계곡 놀러다니고 했었는데 차가 진짜 안 나가서 농담으로 야, 니 내려라, 무거우니까 니 때문에 차 안 나간다 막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그 정도로 출력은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씨브이티다 보니까 쭉 밟으면 알피엠이 뜬 상태로 계속 시끄럽게 유지되고 차는 정말 안 나가서 아쉬움이 더 컸습니다. 하지만 연비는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 당시 친구가 만원에 백 킬로미터 정도 탄다고 했었거든요. 그 당시 기름값이 지금이랑 큰 차이가 안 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연비는 상당히 괜찮아요. 시내에서도 리터당 십 킬로미터 이상은 무조건 나오고 고속도로에서는 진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까지도 나옵니다. 리터당. 정비 부분은 현대기아보다는 비싸지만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막 그렇게 막 비싸진 않거든요. 지금 중고로 구매하신다면 정말 저렴한 가격에 가져올 수 있는 차입니다. 정말 저렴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형 모델 기준 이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후기형 모델 십구 년식 같은 경우에도 천만 원대 초반에 가져올 수 있거든요. 너무 나쁜 말만 한 것 같은데 연비는 정말 괜찮은 편이라서 뭐 가져오셔도 나쁘지는 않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가져오신다면 저는 너무 후기형 모델보다는 중기형 모델 정도로 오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사이 가져오신다면 뭐 사회초년생들이나 여성분들이 타기에 저렴한 가격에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중고로 팔 때 똥값인 건 아셔야 됩니다. 동급 대비 싸게 산 만큼 팔 때도 싸다는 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